올해로 종교개혁 오백삼 주년입니다. 종교개혁을 맞아서 박성철 박사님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루터의 만인사제설, 만인사제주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 종교개혁 오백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뭐 흔히 종교개혁이라고 하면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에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크 성당에 당시 로마 교황청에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신학적 주제 구십오 개에 대해서 반박문을 붙인 것을 통해서 시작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물론 구십오 개 반박문은 지금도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 의미를 담고 있지만 루터의 신학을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개념을 뽑으라 그러면 결국 만인사제주의와 직업소명설을 아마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이 만인사제주의와 직업소명설이라고 하는 관점 속에서 중요한 것은 이제 천오백이십 년에 마틴 루터가 어, 내놓았던 세 가지 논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독일 그리스도인 귀족에게, 어, 그리고 교회의 바벨로 포로에 관한 서문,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하여 라고 하는 이 세 가지 논문이 어, 만인사제주의와 직업소명서와 관련된 루터의 가장 중요한 신학 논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앞에 두 논문이 어, 만인사제주의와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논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용을 살펴보시면 어, 당시 마틴 루터는 교회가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교회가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가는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어, 교회 내 부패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 부패의 핵심이 되는 여러 가지 원인들 중에 하나가 어, 사제와 평신도 혹은 어, 이 당시 이제, 어, 교황을 중심으로 하는 교황권과 세속권의 어, 엄밀한 의미의 차별 그리고 대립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만인 사제주의는 마틴 루터가 교회가 자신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서 어, 사제와 성도 혹은 어, 사, 어, 성직과 그 다음에 세속직이라고 하는 이러한 두 가지 이분법적인 생각을 철폐하기 위해서 노력한 결과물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 물론 마틴 루터의 만인 사제주의는 어, 그 당시로는 굉장히 획기적인 인식의 전환을 가져왔지만 어, 한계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만인 사제주의와 연결되어 있었던 직업 소명서를 살펴보면 마틴 루터는 당시 부모로부터 직업을 물려받는, 그러니까 자신의 의지와 관계없이 어쩔 수 없이 그 직업을 선택해야 되는 사람들에게 어, 그 소명을 받았다. 그 직업 자체가 소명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직업 소명설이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했죠. 어, 그렇기 때문에 마틴 루터의 글을 읽어보면 상업 혹은 상인에 대한 평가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어, 상업과 같은 흔히 말하는 이제 자본주의 사회, 당시 이제 막 등장하고 있던 어, 부르주아 계급들에게 적합한 형태의 직업 소명설은 장 깔뱅에 의해서 비로소 정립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이처럼 마틴 루터의 직업 소명설과 만인사제주의는 어, 그런 시대적 한계 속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는 귀족 계급과 평민 계급 그리고 노예 계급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 사제들을 중심으로 하는 교회의 정체성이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 마틴 루터의 만인사제주의는 굉장히 큰 반항을 가져왔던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당시 사제 중심의 교회를 비판하면서 교회 내 평등과 자유를 더욱 확장시켰다는 데 그 의의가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만인사제주의의 진정한 의미는 교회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 속에 어쩔 수 없이 존재하는 계급이나 계층의 차이를 극복하고 더 나은 세상 혹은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십육 세기에 사제와 그리고 일반 성도들의 구분을 철폐하기를 원했던 마틴 루터의 정신은 여전히 오늘날에도 인간과 인간 사이에 차별과 혐오 그리고 갈등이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 더 많은 자유와 더 많은 평등을 위한 노력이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오늘날 한국 교회가 마틴 루터의 만인사제주의와 직업소명설을 강조하면서도 여성에 대한 차별을 정당화하고 성적 소수자에 대한 혐오를 정당화하는 모습, 그리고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교회에서 더 존중받는 모습들은 이러한 종교개혁의 정신을 훼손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만인사제주의가 꿈꾸었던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자유와 그리고 더 많은 평등을 나눠주기를 원했던 그러한 가치들이 오늘날에는 많이 퇴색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어, 만인사제주의에 대한 어, 신학적인 연구도 반드시 필요하지만 이십일 세기적 상황 속에서 만인사제주의가 어떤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와야 되는지, 한국교회의 어, 나름의 어떤 정체성을 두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만인사제주의를 어떤 식으로 수용하고 받아들여야 될 것인지에 대한 현대적 재해석이 반드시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됐죠?
종교개혁 오백삼 주년을 맞이해서 어, 마틴 루터의 사상과 만인사제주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강호숙 박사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이십일 세기의 여성의 관점 속에서 이 마틴 루터의 만인사제주의는 어떤 식으로 재해석되고 또 적용이 돼야 될까요?
어, 저 개인적으로 여성 신학자 입장에서 볼 때 어, 종교개혁은 어, 그 당시에 종교개혁은 실패했고 어, 오늘날로 볼 때는 아직 미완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생각할 때 그 종교개혁이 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어떤 의미라고 할까요? 그래서 저는 한 두 가지로 좀 생각해 보고 싶은데 그 첫 번째가 남녀 평등 사상입니다. 아, 그 당시에 만인 사제사, 사제장설은 어, 어떻게 보면 그때 남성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지만 현대는 이십일 세기는 남녀 평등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아, 그 종교개혁을 오늘날 의미로 해석할 때는 어, 남녀 평등 사상을 아, 우리가 가지고 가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두 번째는 어, 종교개혁에서 이제 제일 먼저 했던 것이 뭐냐면은 라틴어로 된 성경을 자국어로 번역하는 일에서 모든 사람들이 주체가 되어서 성경을 읽도록 하기 위해서 인쇄술의 발달과 함께 성경 해석들, 그 번역들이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까 사제나 교황이 많이 해석했던 그 성경을 모든 사람이 해석할 수 있도록 다 자국어로 번역했다는 그 의미에 있어서 이제 지금까지 너무나 이천여 년의 교회의 역사가 남성의 성경, 남성이 해석한 성경과 신학들을 얘기했기 때문에 이제 진정한 의미의 종교개혁, 여성이 보는 종교개혁의 의미라고 하면 여성이 주체가 되어서 읽는 성경을 아, 이제 얘기할 때가 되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한국교회에 이런 종교개혁 의미가 한국교회 개혁에서 어떻게 적용돼야 될까를 생각할 때, 저는 첫 번째는 여성에 의한, 여성을 위한 여성의 종교개혁이 필요하다. 이것은 결국 저는 인간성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한국교회가 어떤 인간에 대한 이해 속에서 여성에 대한 이해가 너무나 부족하게, 현저하게 부족하기 때문에 아, 온전한 인간 이해라고 저는 볼 수 없다고 봐요. 그래서 인간성에 대한 이런 것들이 너무나 부족한 이런 한국교회의 모습을 볼 때 여성 이해하고 여성을 존중하는 것이 곧 정의를 이루는 것이고 인권을 이루어가는 것이며 결국은 인간성을 회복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어, 그리스도의 복음은 차별이 없습니다. 이것은 성과 세대와 계층의 모든 것들을 묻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스도의 복음이 주는 그 어떤 평등성, 보편성을 우리가 이 종교개혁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이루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종교개혁 하면 개혁이라는 것은 이 어, 가죽 피, 가죽을 벗겨내는 그런 고통을 수반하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결국 내부로부터의 어, 개혁인데, 아, 우리 안에서 지금 이 교회, 한국교회 안에 대해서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 특히 여성과 관련된 어떤 성추행, 성폭력, 성희롱, 성차별, 어, 이런 것들을 어, 개혁할 수 있는, 어, 회개하고 반성하고 성찰할 수 있는 그런 어, 개혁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몸의 가장 중심은 아픈 곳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한국교회에서 개혁은 바로 이런 어, 가장 약한 곳, 아픈, 아파하고 고통하는 사람들부터 그들을 치료, 어, 치유해주고 위로해주고, 어, 그러면서 어, 반성하는 것들이 우선돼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일단 마지막으로 어, 네 번째는 어, 젠더 평등, 젠더 정의의 관점에서 어, 한국교회가 어떻게 개혁을 이루어나갈까 하는 중에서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교회 직제입니다. 어, 대표성. 그럼 이것을 지금 남성에게, 남성만이 갖고 있는데, 어, 정말, 어, 한국교회가 개혁되려면 남성과 여성에게 공의 평등한, 어, 교회 직분을 허락해서, 어, 함께 견제와 균형과 조화와 평등과 정의를 이뤄나가고, 어, 전문성과 다양성 속에서 여성들의 어떤 리더십을 활-, 활성화시켜서 정말 여성들도 마음껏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신의 은사와, 어, 소명과 전문성을 갖고, 어, 여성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한국교회가 장을 마련해 주는 것이 아, 앞으로 한국교회 개혁의 가장 중요한, 어, 과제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올해는 종교개혁 오백삼 주년인데요. 그 당시에 종교개혁 시대의 그 평신도와 사제 간의 그런, 어, 어떤 관계 속에서를 오늘날로, 어, 적용하면 어떻게 그것을 말할 수 있는 건지 우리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러니까 만인사제주의, 모든 사람들의 사제직을 이렇게 말틴 루터나 장 깔뱅이 주창을 했는데요. 아까 지금까지도 우리 한국교회를 보면 미완의 개혁인 것 같다라고 하셨고요. 개혁할 게 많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 학생이 하는 말 중에 자기 교회에서 조금이라도 그 한 일, 일부 사람들만 무임금 노동에 시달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교회 식사를 밥차를 불러서 했대요. 근데 이제 어떤 상황이 돈이나 뭐 이런 게 여의치 않아서 밥차가 그만 오고 다시 식사 준비를 교인들이 하기 시작했는데, 그랬더니 여성 권사님들이 집중하게 되었고, 밥 다 먹고 나서는 힘드시니까 젊은이들이, 그러니까 남자 여자 청년들이 가서 설거지하고 청소를 했는데 거기에 목사님과 장로님들은 다 빠져나갔다, 없었다 라는 지적을 했어요. 젊은 학생의 눈으로는 그런 게 보이는 거죠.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엄마들은 밥을 하고 남자들은 밥 먹고 나면 쏙 빠져나가고 젊은이들은 그래도 무슨 생각이 있어서 설거지를 하려고 그러고 그럴까 해서 이 삼십 초반에 젊은 남성의 그게 불편하게 느껴진 거죠. 왜 이 똑같은 질문을 우리가 몇십 년 동안 하고 있을까? 차라리 교회에서 밥을 안 먹던가. 밥을 안 먹으면 또 선교에 도움이 안 되고요. 식사 한 끼를 안 할 때 안 나오는 젊은 가정들도 되게 <laughs> 많거든요. 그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럼 생각을 해보면 모든 평신도가 목사로서 사역을 할 수 있을까를 보면은 어떤 분들은 신학교육이나 전문적으로 훈련받지 않은 채 평신도가 어떻게 사역자로 일할 수 있느냐라고 말할, 말하는 분도 있고요. 또 사역자는 자기가 고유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아서 하는 건데 아무래도 평신도랑 무언가 대별되는 것이 있어야 하지 않겠냐. 그래서 다양한 얘기가 나오죠. 우리가 그렇게 기능적으로 조금 더 풀타임으로 헌신할 수 있는 사역자의 존재를 나무라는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다만 지금 한국 교회 모든 교회는 그렇지 않, 모든 교회가 그렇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한국 교회 상당 교회에서 마치 오백여 년 전에 가톨릭 안에 있었던 가톨릭 교회, 교회 안에 있었던 그 지독한 사제 중심주의나 그런 계급주의를 타파하려고 루터가 지적하고 말을 한 게 있었는데 왠지 우리 한국 교회가 도로 로마 가톨릭 같이 운영하는 면이 있지 않나, 그게 좀 심하다는 의미에서 루터가 말한 만인 사제직, 만인 사제들의 나라를 우리가 다시 기억하는 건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한때 젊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리더십 훈련을 많이 하면서 한국교회는 서른 살짜리 여자 장로들이 많이 나오고 그래야지 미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고요. 그 스무 살 초반의 여, 여학생들을 상대로 여러분이 적극 교회 안에서 헌신하면서 장로로 성장해야 된다라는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영감을 받아하고 좋아했어요. 그렇게 한 것도 십여 년 지났는데 그럼 그 친구들이 교회 안에서 인정을 받고 있을까? 분명히 결혼을 아직 안 했으면 비혼이라고 해서 여선교회에조차 못 들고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 상황이 아직도 교회 안에 있지 않나. 그러는 사이에 저는 교회 안에 젊은 여성, 젊은 남성들이 점점점, 왜냐하면 이제 결혼한 여성교회, 결혼한 남성교회 중심으로 한국 교회가 운영되기 때문에 비혼의 남자, 여자들이 점점 교회에 발을 들여놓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잘 자란 우리 자녀들이 교회의 중직으로 일을 하고 섬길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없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대안으로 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젊은이들을 장로나 권사로 안 할 거면, 즉 이십 대, 삼십 대를 그렇게 모시지 않을 거면 권사 장로로, 저는 직분제를 없애는 게 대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미 없앤 교회에서 제가 섬겨봐서 아는데요. 연합감리교회는 미국에서 직분제를 없앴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그래도 코리안 아메리칸 교회는 직분제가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장로님들이 오십 대, 육십 대 그런 장로님들이 계셨는데, 이제 어느 시점에 이르러서는 이제 한국계 미국 교회도 직분제를 전면 폐기하자 해서 그 교회가 한순간에 이제 전면적으로 다른 미국 교회들처럼 직분제를 없, 없앴어요. 그랬더니 이 젊은이들이 그 장로님을 한순간에, 전에는 김장로님, 김장로님 하다가 Hi Mike, Hi Mike, Hi John <laughs> 같이 젊은이들이 미국식으로 그분들을 이제 부를 때 그분들이 묘하죠. 미국에서 이제 삼십 년, 사십 년 살았어도 젊은이들이 그렇게 하는 문화일 뿐만 아니라 미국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는 문화인데 이름 부르고 hi 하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오면 갑자기 막 한국 전통 속에서 지냈다가 김장로님, 김장로님 하던 사람들이 뭐 Hi John 하는 것이 불편했다라고 개인적인 소감을 이게 얘기하시는 걸 들었어요. 그러나 저는 이제 미국계 쪽에서 일을 했는데 거기에 보면 누구나 위원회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평신도의 재능이나 은사에 따라서 섬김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뭐 Board of Trustees는 재산위원회, 뭐 그렇게 재정위원회, 무슨 섬김과 봉사와 pastoral care 위원회 별로 있어요. 그러면 위원장을 누가 하냐? 한국 같은 분명히 남자 장로님 할 건데요. 여기는 그냥 젊은 여성이 하는 경우도 있고, 음, 나이 드신 여성분이 하는 경우도 있고, 음, 동네에서 판사를 지낸 남성분이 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연령이나 성별이 다양한 걸 제가 봤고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재산위원회 위원장을 하신 앤이라는 이름의 오십 대 여성이 생각나는데 오십 대 초반쯤 되셨어요. 근데 재산 담당하는 부서라서 그런지 주일날 저는 막 교회 섬기고 와서 오후에 쉬고 있으면 밖에서 부스럭거리가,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낙엽이 져서 이맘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창밖으로 내다보면 이분이요, 자기도 이제 일주일 동안 일하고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오후에 가서 쉬고 싶을 텐데 이 목사관에 와서 낙엽을 긁고 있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제 저도 나가서 같이 낙엽을 긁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정-, 정신없고 젊고, 그래서 그 목사간 자산 관리를 제가 말끔하게 안 하고 막 주말이면 또 설교 신경 쓰고 막 이러니까 낙엽이 쌓인 것도 저는 눈에 보이지 않았는데, 이분은 그러니까 관리위원장이라고 해서 그런 막일까지 할 필요는 없는 건데 그분이 꼭 이렇게 낙엽을 꼭 긁으셨고요. 그래서 그 전임자한테 또 전에 전설처럼 전해 내려온 얘기가 있었는데 목사간에 지붕을 새로 한 적이 있대요. 근데 교회 여성들이요, 지붕 위에 올라가서 막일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전설 같은 얘기였고요. 자기들끼리도 막 늘 웃으면서 얘기하는 건데, 그러니까 남자 여자를 따르지 않고 은사와 재능에 따라서 위원회별로 들어가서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연합감리교회는 교회의 주인이 목사가 아니라 교인이었죠. 철저한 파송제를 통해서 캐비넷에서 목사님들을 몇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여기저기 파송을 시키면은 그 목사님이 거기 몇 년 있으면서 나머지는 교인들이 주축이 되어서 교회의 주인으로 이끌어가기 때문에 목사님이 개인적으로 삼십 년 하면서 뭐 공금을 유용하거나 전횡을 한다거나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모든 게 투명하고 심지어는 교인들이 일 년에 교회 헌금을 얼마 하는지도 담임 목사가 몰라야 하는 시스템이거든요. 왜냐하면 교인이 얼마 내는지 알면 목사님이 편견이라도 생길까 봐 그런지 모르지만 그게 이미 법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직분제를 없애고 나면 한국에서 훨씬 더 다양한 연령과 책임과 의무를 다할 수 있는 사람들 중심으로, 헌신과 섬김을 하는 사람들 중심으로 소수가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이 교회에 참여하면서 음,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한다면 젊은이들이 교회에서 희망을 볼 거고 한국 교회가 더욱더 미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젊은이들이 우리 사회에서 가장 척결되어야 할 단어가 권위주의라고 했어요. 근데 교회만큼 권위주의의 온상인 곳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권위주의라 하면 가부장제 이런 것과 다 같이 가잖아요. 그래서 나이 따지고 직분 따지고 하는 그런 것으로부터 우리가 자유로울 때 굉장히 중간에는 혼란도 있겠지만 전, 진짜 새로운 세상과 새로운 교회가 가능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